만발한 붉은 동백꽃, 탱글탱글 주꾸미, 멋과 맛의 축제 제20회 서천 동백꽃 주꾸미 축제가 3월 16일부터 31일까지 충남 서천군 서면 마량포구 일원에서 열립니다. 초청 공연, 주꾸미 요리 시식회 등 개막 행사를 시작으로 어린이 주꾸미 낚시 체험, 동백나무숲 보물찾기, 주꾸미 요리장터 등 볼거리 즐길거리가 가득합니다. 봄의 시작을 알리는 우리 가족 행복한 서천 여행. 제20회 서천 동백꽃 주꾸미 축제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BN 뉴스입니다. 향과 맛이 뛰어나 이미 미식가들의 인기를 한몸에 받고 있는 명이나물, 바로 산마늘입니다. 서천군은 4년 전부터 산마늘 재배단지를 조성해 운영 중인데요. 앞으로 농가의 높은 소득을 안겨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차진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넓은 비닐하우스 안에 초록빛 이파리가 빼곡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입 빼면 입안 가득 퍼지는 마늘의 알싸한 맛과 향. 우리가 명이나물로 알고 있는 산마늘입니다. 삼겹살, 보쌈 등 돼지고기와도 찰떡궁합인 이 명이나물은 비타민이 풍부해 피부 노화 방지에도 효과가 있고 알리신 성분이 있어 항암 효과에도 뛰어납니다.
다 자란 명이나물의 잎은 가로 20에서 30cm, 폭 3에서 10cm가량으로 성인 남성 손바닥보다 큽니다. 첫 수확까지 2년의 기간이 걸리지만 한 번 뿌리 내리면 최소 30년간 재배가 가능합니다. 또한 매해 이파리가 2배로 증식해 장기적인 소득에 큰 장점을 가집니다.
한 2년 동안은 이제 뿌리가 자라게 기다리는 그런 기간이 있어야 됐고, 3년째에는 저희도 한 여기에서 한 150만 원 정도, 200 정도 이렇게 하고, 작년에는 한 600만 원 정도 소득을 했어요. 다음은 700, 800 정도는 되지 않을라나.
현재 국내 유통되는 명이나물 생산량이 수요량에 못 미치는 상황. 서천군 농기센터는 지난 2015년 2,000평 규모의 산마늘 재배단지를 조성했습니다. 다른 지역보다 출하 시기를 앞당겨 소득을 높이기 위한 목적으로 총 6개 농가의 재배시설과 기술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강원도 지역보다 좀 더 빨리 내보내기 위해서 시설하우스를 했어요. 다 시설하우스를 하고, 그리고 저장해서 유통을 하는데 신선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저온저장고도 일부 농가들 이렇게 지원이 됐어요.
또한 명이나물 재배가 귀농에 유리한 고소득 작물이기 때문에 이를 적극 장려하고 있습니다.
서천 지역에서도 귀농을 하신다든가 아니면 장기적인 어떤 투자를 이렇게 농업 쪽에 하실 경우에는 산마늘도 굉장히 유리한 작목이라고 저희들은 판단을 해서 일단 종자라든가 이 근을 가지고 보급하는데 농가하고 같이 협력을 해서 특화 작목으로서의 어떤 위치를 좀 잡으려고.
보릿고개 때 목숨을 이어준다 해서 명이나물로 불리는 산마늘. 이제 농민과 서천 지역의 고소득을 보장하는 신소득 특화 작목으로 부상 중입니다. SBN 뉴스 차진환입니다.
충남도는 지난 13일 천안시청 중회의실에서 양승조 지사, 시장, 군수 등이 참석한 가운데 제7회 충남도 지방정부회의를 개최하고 내년도 정부 예산 확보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충남의 현안인 혁신도시 지정을 비롯해 평택 오송역 복복선, 천안 아산 정차역 설치와 NFC 천안시 유치를 골자로 한 건의 및 결의문을 채택하고 정부와 국회 등에 전달키로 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양 지사는 이번 안건은 특정 시군의 현안이 아닌 도 전체의 경쟁력과 도민의 자긍심을 높이는 과제라며 혁신도시는 공공기관 추가 이전 논의가 촉발된 지금이 적기임을 밝혔고 그동안 배제됐던 혁신도시 중심의 지역 성장 기회를 반드시 잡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충남도의회 양금봉 의원이 지난 13일 도청 프레스센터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금강 세계보에 대한 개방 철거 결정에 대해 긍정적인 입장을 밝혔습니다. 양 의원이 부위원장으로 있는 충남도의회 금강권역 친환경적 발전을 위한 특별위원회는 이날 기자회견에서 금강의 수질 생태를 모니터링한 자료를 보면 갈수기에도 금강물의 5% 내외에서 농업용수를 사용하는 것으로 나타나 농업용수 부족은 걱정할 일이 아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정부가 농민들에게 분명히 설명하지 않아 보해체 관련 오해가 생겨나는 것이라며 민관이 함께 금강을 이용하고 금강 주변 발전을 위해 노력해야 한다라고 부연했습니다. 또한 금강특위는 금강호 수질 개선, 금강 하굿둑 해수 유통을 통한 생태계 복원 등을 정부에 촉구했습니다. 요즘은 관광지를 선택할 때 예쁜 야경은 필수죠. 일정이 끝난 후 숙소에 들어와 빛나는 야경을 보며 힐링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서천군에도 야경으로 관광객들을 매료시킬 아름다운 곳이 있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거대한 풍차가 바람에 힘차게 돌아갑니다. 풍차 뒤로는 가족과 연인들이 사진 찍기 좋은 트릭아트와 어린이들의 쉼터가 되어줄 놀이터, 그리고 도토리 마을이 눈에 띕니다. 저녁에 본 금강하굿둑의 모습은 낮에 본 모습과는 또 다른 느낌을 뿜어냅니다. 멀리서도 한눈에 보이는 풍차와 팔각정의 형형색색 조명이 사람들의 발길을 사로잡습니다. 서천군은 금강하굿둑 관광지의 가장 큰 변화로 야경을 꼽습니다.
실질적으로 관광지면은 밤에 좀 환한 그 사람들이 눈에 띄어야 되는데 그 하굿둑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를 못했어요. 이게 이제 그것 때문에 야간 경관 조명 시설을 해서 거기 금강하굿둑 오가는 뭐 관광객들한테 이게 이제 이게 관광지라는 이미지를 한번 이제 개선하고자 한 거죠.
군은 지난해 5월에서 12월까지 15억 5천만 원을 투입해 금강하굿둑 관광지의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만들고 기반시설 등을 정비했습니다. 보도블럭과 가로등이 전면 교체됐고 팔각정 내부의 리모델링과 풍차 경관 조명이 설치돼 깔끔한 느낌을 더했습니다. 금강하굿둑의 달라진 모습에 관광객들은 만족감을 나타내고 인근 상인들도 기대감과 함께 수익 창출로 이어지기를 고대합니다.
관광객들이 이제 외지에서 많이 와요. 손님들이 와서 보면은 모든 게 좀 깨끗하고 한 번 오면 또 오게 여기가 좀 모든 게 갖춰져 있어, 한마디로.
서천군은 금강과 바다가 만나는 하굿둑 일대가 야경이 좋은 만큼 이곳에 호텔 등 숙박시설을 유치해 체류형 관광지를 만들겠다는 전략입니다.
팔각정 밑에 부분이 호텔 부지인데, 그런데 이제 호텔이나 이런 게 유치되면 그거로 인해서 내가 보기에는 대외적으로 홍보 효과가 굉장히 클 거고요.
이 밖에도 내년까지 금강하굿둑 관광지 맞은편에 위치한 김인전 체육공원의 일부를 국민 여가 캠핑장으로 만들어 관광객 유치에 더욱 힘쓰겠다는 방침입니다.
SBN 뉴스 신혜지입니다. 지난 1월 발생한 서천군 쓰레기 봉투 판매 대금 횡령 사건이 기존 2억여 원을 넘어 8억이 넘는다는 의혹이 지난 12일 서천의 한 시민단체로부터 제기됐습니다. 시민단체 A모 대표는 정보 공개 요청 자료에 따라 피해 금액이 8억에서 10억 원에 이른다며 지난 1월 발생한 민간 위탁업체 직원 B씨가 판매 대금 2억여 원을 횡령한 사건에 일명 서천군 쓰레기 커넥션이 존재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따라 서류 작성, 비치 의무 위반과 책임자로서의 관리 감독을 태만해 횡령 사건을 조장한 미필적 고의가 있다며 관련 부서 공무원 7명과 해당 업체 대표 2명 등 11명을 서천경찰서에 고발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서천군 감사팀은 피해 금액 8억, 10억을 운운하는 것은 얼토당토 않은 이야기라고 일축하며 A 대표가 정보 공개한 자료를 검토해봤지만 도대체 어떤 근거에서 이런 주장을 하는지 이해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지난해 12월 서천군에서 친부를 살해하고 인천으로 도주해 노부부까지 살해한 A모 씨와 공범 B모 씨에 대한 1차 공판 준비 기일이 지난 14일 대전지법 홍성지원 제1형사부 심리로 열렸습니다. 이날 공판에 A씨는 국민참여재판을 신청해 출석하지 않았으며 법원은 국민참여재판 배제 결정을 내렸지만 A씨가 항고함에 따라 추가 심리가 이뤄질 예정입니다. 재판에 출석한 공범 B씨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으며 재판부는 공소사실이 방대해 충분한 검토가 필요하다는 변호인의 요청에 따라 속행을 진행키로 했습니다. 한편 B씨는 마사지 가게 종업원으로 A씨를 알게 됐으며 A씨가 자신의 아버지 집에서 아버지를 흉기로 찌르고 질식시켜 살해하는 데 가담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서천군의회 나학균 의원이 자유한국당을 탈당해 무소속으로 의정활동에 나섭니다. 나 의원은 지난 8일 탈당계를 제출하고 군의원에 출마할 당시부터 정당 가입은 무의미하게 생각했다며 정당 소속을 떠나 자유로운 신분으로 주민만을 바라보며 의정활동에 전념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또 민주당 입당설과 관련해 정치 입문 당시 민주당에 입당했다가 한국당으로 정당 가입을 한 상태로 명분이 없다고 선을 그으며 이전 정부의 집권 여당이 기대에 못 미쳤다는 생각에 탈당을 결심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나 의원의 탈당으로 서천군의회 정당 구성은 민주당 소속 의원 4명, 한국당 소속 의원 2명, 무소속 1명으로 판도가 바뀌었습니다. 서천군은 12일 문예의 정당 소강당에서 제4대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서천지회장 이취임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노박래 군수를 비롯해 사단법인 한국미술협회 임동범 지부장 등 한국문화예술단체 총연합회 임원들이 참석했으며 서천예총 음악지부 회원들로 구성된 현악 앙상블의 공연을 시작으로 최명규 지회장의 이임식, 강정남 지회장의 취임식이 이어졌습니다. 강정남 취임 지회장은 제가 지회장이 된 것은 젊은 사람이 더 열심히 발로 뛰어보라는 의미인 것 같다며 부족한 저를 많이 도와주시고 아낌없는 사랑과 질책, 응원을 부탁드린다고 취임 소감을 밝혔습니다. 어젯밤 9시 30분쯤 한산면 건지산길 한 비닐하우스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소방관 42명과 소방차 등 장비 8대가 동원돼 20여 분 만에 불이 진압됐으며 이 불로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재산 피해는 약 400만 원으로 파악됐습니다. 소방당국은 고추모의 난방 역할을 하던 열선장치가 과열이 된 것으로 보고 자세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한편 올해에만 화재로 인한 신고 접수는 43건이며 그중 비닐하우스 화재 신고는 총 2건으로 집계됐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지역 이웃들의 다양한 소식들을 김다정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서천군이 읍면 문해교실을 찾아가 도로명 주소 생활화 촉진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 중인 도로명 주소 홍보 활동이 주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달 초부터 서천읍 두항 1, 2 마을회관 등 읍면을 방문해 도로명 주소 홍보 물품인 시장 바구니 배부를 통해 도로명 사용을 당부했고, 문해교실에 참여한 주민들은 한글도 알고 도로명 주소도 알게 돼 효과가 일석이조라며 만족했습니다. 시초면 행정복지센터는 지난 13일 시초 면민의 집 광장에서 주민과 남녀 새마을 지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자원 재활용 실천운동인 2019년 숨은 자원 찾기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참여자들은 곳곳에 방치된 폐비닐, 농약병 등 영농 폐기물 약 5톤을 수거했으며 고품질 농산물을 생산하기 위해 쾌적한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장항읍 행정복지센터는 지난 13일 장항읍 성주리에 위치한 행복경로당을 방문해 주민들에게 복지 서비스를 설명하고 폐비닐로 인한 환경 문제를 줄이는 데 동참하고자 제작된 장바구니를 배부했습니다. 특히 찾아가는 복지 홍보 물품 중 하나인 장바구니는 환경 지킴이로서의 역할 또한 톡톡히 하고 있으며 장항읍 주민들은 오늘 받은 장바구니를 들고 장을 보러 다니면서 어려운 이웃들이 있는지 잘 살펴보고 복지 서비스도 알려줘야겠다고 말했습니다. SBN 뉴스 김다정입니다.
서천에서 즐기는 최고급 한우의 맛, 소담. 청정지역에서 자란 국내산 한우만을 사용해 깊이 있는 풍미를 맛볼 수 있는 곳. 보리굴비와 버섯전골로 든든하게 한 끼 해결할 수 있는 점심 특선까지. 156석 규모의 넓은 실내와 깔끔한 인테리어로 직장 회식 및 가족 모임의 제격입니다. 내 가족의 먹거리를 준비하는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 준비하는 소담. 문의 전화 041-951-7272.
이상으로 SBN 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